나연이가 할머니 댁에 달려, 다녀오는데 갈 때는 시속 몇 킬로? 백 킬로미터 달리는 기차를 탔고 올 때는 시속 몇 킬로? 팔십 킬로미터로 달리는 버스를 탔더니 총 시간 몇 시간 반? 네 시간 반.
네 시간 반.
저 반이라는 수, 저 글자 못 보면 큰일 나지. 그지? 네 시간 걸렸다 이렇게 하면 안 되죠. 반. 기차를 타고 간 거리가 버스를 타고 온 거리보다 기차를 타고 간 거리가 버스를 타고 온 거리보다 구십 킬로미터만큼 멀대. 더 길다는 얘기죠. 그죠? 자, 식 세워봅시다. 미지수부터 시작.
기차를 타고 간 거리 X,
기차를 타고 간 거리 X. 그 다음 버스를 타고 간 거리 Y.
Y,
네 시간 반 어떻게 나옵니까? 사분의 이분의 사와 이분의 일이죠. 어, 이건 어떻게 나온 거예요? 갈 때 시간, 갈 때 시간, 올 때 시간이죠.
대신.
갈 때 시간은 어떻게 나와요? 백분의 X 플러스 올 때 시간은 팔십분의 Y죠. 식 하나 나왔죠. 그 다음 기차를 타고 간 거리 가, X가, 그지? X가 버스를 타고 온 거리보다 Y보다 구십 킬로미터 더 멀다. 단위 맞출 필요는 없죠. 이게 다 맞으니까. 이건 맞춰줬으니까. 이거 식 세면 되겠다. 됐어요? 나머지는 할 수 있겠어? 오케이.